옆에 보신 분은 어, 매몰법을 몇 차례 했다고 합니다. 근데 눈이 이렇게 됐어요. 오른쪽이 삼각형으로 됐거든요. 그 이유가 풀리면서 덮인 거예요. 그러면 이거 풀린 걸 또 묶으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, 잘 보면 오른쪽 눈이 쑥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앞쪽으로 기울었거든요. 이거 매몰로는 더 이상 해결이 안 되고 절개해서 이제 눈매 교정까지 할 건데, 문제는 그냥 눈매 교정만 한다고 해서 눈이 둥글게 떠지질 않아요. 기울어진 게 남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둥글고 길게, 그러니까 얼굴에 맞는 눈으로 만들고, 그리고 쌍꺼풀을 살짝 만들 겁니다. 그러니까 그냥 쌍꺼풀이 아니고 요 기울어진 부분, 왼쪽은 좀 낫죠? 오른쪽 기울어진 부분 고쳐서 이쁘게 만들 건데 좀 기술이 필요하겠죠. 오늘 육 개월 조금 안 돼서 오신 분이 계세요. 자, 여러분 결과 궁금하시죠? 수술 전에 눈이 정말 답답했어요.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많이 시원해지신 것 같아요. 잘 된 것 같아요?
네, 마음에 듭니다.
오른쪽 눈이 원래 눈 자체가 많이 눌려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두 번 수술을 받았는데 다 절개는 아니었다고 해요. 그렇지만은 수술하면서 눈이 점점 더 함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방도 좀 많이 꼈고, 그리고 수술하면 절개선 쌍꺼풀을 만들면서 눈을 누르거든요. 그러니까 눈동자라는 게 어, 코나 귀처럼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눈꺼풀에 얹혀 있는 조직이다 보니까 눌리면은 더 작아져요. 그리고 나이 들면 중력에서 또 피부가 처집니다. 그래서 눈 자체가 많이 막혀 있었는데 지금 보면 좌우도 길어지고 눈이 둥글게 됐습니다. 물론 이제 이 앞쪽은 조금 더 회복돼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일 년까지 회복이 되거든요. 일 년 넘어서도 회복이 되는데, 왼쪽 눈이야 뭐 좀 그래도 상태가 좋았어요. 그렇지만은 어 좀 라인이 풀리고 눌렸던 눈이거든요. 그리고 쌍꺼풀도 없고, 지금 보면은 면적 자체가 커지니까 훨씬 얼굴이 부드러워 보이시고, 워낙에 키가 또 훤칠하고 크셔서 아주 상당히 매력 있게 오늘 보였습니다. 눈 자체를 키우고 눌린 안구를 풀어주는 수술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